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심으로 구월 삼십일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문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날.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 동안도 우리들을 주님의 품 안에 지키시며 편히 쉬게 하시고 다시금 새 힘과 소망을 가지고 새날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이 시간 영상 새벽 예배를 통해 우리 가정에서 주님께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예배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로 인해 날마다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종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그 음성을 몸소 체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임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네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가져야 할 자세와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역경이 그를 패망시킬 수 없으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하게 한다고 말하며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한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에 바울은 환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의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즐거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종을 통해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코로나 시대라는 환난과 고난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힘과 소망이 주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삼 장에서 말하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 즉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으로 힘입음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바울은 그리스도를 박해하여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데 누구보다도 열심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택한 그릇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죄를 씻음받고 성도로서 부르심을 입게 된 것은 우리에게 어떤 자랑할 만한 능력과 요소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순전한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으로 나아가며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이 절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사도 바울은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간교하게 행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한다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곧 자신의 생계 수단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거나 잡다한 세상의 지식으로 혼합되어 변질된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은 바울의 선언은 자신이 청중들의 인기나 환심을 사기 위한 변질된 복음 혹은 부정적인 일들을 꾸미지 않고 정직히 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는 그러하기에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의 양심에 대해 한 점 부끄럼 없다고 과감하게 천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된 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섬기며 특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결코 부정직함, 속임, 말씀을 혼잡게 하는 것과 결코 어울릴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복음은 오직 진리이신 그리스도만을 증거해야 합니다. 또한 복음 전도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의 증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하면서 언제나 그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이 가르침에 따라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삼 절입니다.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망하는 자들에게 복음이 가리워졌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망하는 자들은 우리에게 참 생명이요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기는 했지만 그분을 진정으로 마음속에 영접하지 않고 구주로 믿지 않으며 궁극적으로 그리스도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이 망하는 책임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제공하는 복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거절하는 완악한 마음을 소유한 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볼 때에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들은 복음을 깨닫고 복음에 대해 순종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이며 감사할 조건인지 모릅니다. 사랑의 주님은 날마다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며 또한 말씀을 청종케 하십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칠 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으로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 또는 복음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 보배는 가치 없고 매우 천박하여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인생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절대로 소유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들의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고 그 아들을 믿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처럼 성도된 자들은 질그릇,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인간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소유하게 된 자들입니다. 이것은 나의 능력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십 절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항상 예수님의 죽으심을 자신의 몸 안에 짊어지고 다닌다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곧 주님을 위한 사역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음을 각오해야 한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새 언약의 직분에는 영광이 있지만 고난도 따르게 되어집니다. 그러하기에 성도에게 이 땅에서의 고난은 필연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질그릇, 질그릇과 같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에 결코 깨지지 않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의 육신은 세월의 흐름 속에 연약해지지만 영은 날마다 더 새롭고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성도된 자들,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강건한 속사람입니다.
겉사람이 튼튼한데 속사람이 연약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속사람이 새로워지며 주님의 기쁨이 되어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이 시간 다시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새 언약의 일꾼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예배한 우리들 또한 이 시기를 살아가는 오늘날의 새 언약의 일꾼, 복음을 맡은 자임을 고백합니다. 전하기에 앞서 먼저 나, 나 자신이 충만케 하시고 은혜에 사로잡히게 하옵소서. 복음이 주시는 내 삶의 참된 평안과 위로가 가득하게 하시고 그 은혜와 사랑을 세상에 담대하게 전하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때로 복음으로 인해 만나게 되는 우리의 고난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 그 시간들을 통해 강건케 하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이 시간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죄로 얼룩진 이 민족을 다시금 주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고 거룩함으로 구별되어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신음하는 아픔이 가득한 이 민족과 영혼들을 기억하사 주께서 친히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들을 통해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새벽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등으로 고민하며 주님께 아뢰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놀랍고 크신 복을 그들의 인생 위에 내려 주옵소서. 어떤 시련에도 이때를 위한 믿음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두가 할 수 없다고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심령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은혜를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